할렐루야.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일독 운동 제오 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부터 삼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제사장에 대한 규례의 제목인데요. 자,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삼십 장은 제사장들이 입는 복장과 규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의 의복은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성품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머리에 쓴 관은 예수님의 성결과 지혜를 상징하고, 청색 옷은 신성을, 흰 베옷은 거룩을, 그리고 천연색의 에봇도 그리스도의 성품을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슴에 있는 열두 보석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또한 옷가에 달린 석류방울은 화평이신 그리스도를 의미하지요. 이러한 점에서 제사장들이 행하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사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죄를 위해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의 몸으로 제사를 드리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하셨다는 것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읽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해야 할 주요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대제사장의 복장과 규례에 묘사된 예수 그리스도의 특성과 성품을 찾아서 한 줄 한 줄씩 밑줄 그으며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대제사장이 드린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생각해보며 읽기 원합니다. 세 번째로, 왜 우리에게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출애굽기 이십팔 장으로 삼십 장까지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배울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성경 일독 성공합시다. 할렐루야.